자, 요 극한, 함수의 극한값이 존재하도록 하는 상수 K값을 구하라는 거야. 자, 우린 극한값이 존재한다라는 얘기는요, 우극한, 좌극한이 서로 같으면 돼요. 그쵸? 우극한하고 좌극한이 각각 존재해서 서로 같을 때 우리는 극한값이 존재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자, 좌극한 limit x가 마이너스 2로 갈 때, 좌극한은 우리 보통 이렇게 표시하죠. 마이너스. 이해됐습니까? 자, 그렇게 하고서 fx. 자, 얘가 존재하고요. 그 다음에 limit x가 마이너스 2보다 좀 더 큰 쪽에서 올 때, 자, 우극한 얘가 각각 존재해서 두 개가 서로 같으면 우리는 극한값이 존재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요, 얘부터 한번 풀어봅시다. limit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은 쪽에서 와. 자, 그럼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은 쪽에서 오니까 함수는 어떤 함수일까? X들이 마이너스 2보다 작은 애들은 얘네잖아. 그쵸? 이 fx는 얘인 거야. 자, 그래서 얼마? 마이너스 x제곱 더 마이너스 4x 플러스 3. 이거고요. 얘는요, limit x가 마이너스 2보다 큰 쪽에서 올 때야. 마이너스 2보다 큰 쪽에서 x들이 와. 그러면 마이너스 2보다 큰 쪽에 있는 x들은 fx가 이거라고요, 함수값이. 자, 그래서 이 fx가 x 더하기 k인 거잖아. 여기까지 됐죠? 자, 그래서 좌극한 체크합시다. X가 마이너스 2로 가까이 간대. 그러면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2로 가까이 가니까 여기로 가까이 갈 거고, 마이너스 4에 마이너스 1로 가까이 갈 거고, 이렇게 가겠죠. 자, 그러면 4에다가 마이너스니까 마4고요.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8이고요. 더하기 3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그러면 얘 계산하시면 4에다가 3 더하는 거니까 7 이렇게 나올 거고, 자, 얘는요, x가 마이너스 2로 가까이 가니까 마이너스 2 더하기 k로 가까이 가겠죠. 극한값이. 두 개가 서로 같을 때 우리는 극한값이 존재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k는 얼마야 되겠어? 두 개 서로 같으려면 k는 9여야 되겠네. K값은 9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죠. 이해됐어요?